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가창력의 가수 거미. 이별의 아픔을 노래할 때 유독 더 가슴 시린 느낌을 전해주는 그녀. 이번에 새로운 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분위기 있는 콘서트장을 찾은 취재진들. 확 달라진 분위기의 거미가 포스터로 먼저 인사를 하고요. 바빠진 취재진 앞에 무려 4년 만에 앨범을 들고 거미가 등장했습니다. 다소 긴장된 분위기인데요.
손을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면.
사회자가 거미를 위한 재치를 발휘, 시원한 웃음을 짓게 합니다. 2003년 발표한 데뷔곡 그대 돌아오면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2004년 날 그만 잊어요까지 가슴 시린 발라드를 들려주었죠. 이어서 2005년 어린아이라는 곡부터는 다양한 음악을 선보이면서 2008년에는 미안해요까지 음악적으로도 그 완성도를 높였죠. 이후로 다양한 OST를 참여해서 시청자들의 마음에 남는 주옥 같은 곡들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겨울 바람이 분다, 주군의 태양, 그리고 3데이즈에서도 들을 수 있었던 거미의 목소리, 마침내 새 미니 앨범 사랑했으니 됐어로 속 시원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거미씨의 컴백 소감 들어볼까요?
사실 4년 만에 앨범이라 고민도 많이 했고요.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제가 너무 어떤 욕심이나 부담을 버리고 즐겁고 재밌게 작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 생각을 갖고 거기에 중점을 두고 만든 앨범입니다.
휘성이 가사를 쓰고 거미가 부르는 느낌 100%의 노래. 자, 그럼 거미의 신곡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일단 이별의 아픔을 굉장히 덤덤하게 표현하려고 해보려고 했던 곡이고요. 그리고 멜로디와 가사가 일단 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곡의 특징이 참 신기한 게 어떤 상황이나 시간, 뭐 날씨 이런 거에 따라서 그때그때 듣고 싶은 곡, 어울리는 곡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곡은 특별히 그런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뭐 밝은 날씨나 흐린 날씨에도 어울리고 또 아침에도 어울리고 밤에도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뭔가 가사, 노래, 발라드지만 울고불고 하기 싫었어요. <laughs>